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업연구원의 자료에 의하면 주택담보대출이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는 이조 팔천억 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는 육조 삼천억 원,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는 오조, 이월 달에는 육조 오천억 원에서 삼월 달에는 오조 칠천억 원으로 이렇게 주택담보대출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또한 기타 대출을 알아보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는 삼조 삼천억 원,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는 이조 육천억 원, 이월 달에는 삼천억 원, 삼월 달에는 팔천억 원이라는 얘기죠. 뭐 작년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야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렇게 기타 대출이 좀 많이 증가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는 일월 달에 이조 육천억 원, 이월 달에는 뭐 삼천억 원, 삼월 달에는 팔천억 원인데요. 이월 달 대비해서 주택담보대출은 줄어드는데 기타 대출이 이처럼 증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서울부동산정보광장에 의하면 서울 아파트의 거래량인데요. 뭐 이천이십 년 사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까지의 거래량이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이 거래량을 놓고 보더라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즉 작년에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이 칠천오백이십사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 오천칠백여 건, 이월 달에 삼천팔백여 건, 삼월 달에 삼천육백여 건, 사월 달에는 어제 발표 자료에 의한다면 천사십팔 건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거래표를 보고 여러분 무엇을 느낄 수가 있나요? 역시 거래량이 좀 많이 축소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좀 더 자세하게 강남구 아파트 거래량인데요. 어, 작년 십이월 달에는 사백칠십구 건, 올해 일월 달에는 삼백삼십일 건, 이월 달에는 이백사십오 건, 삼월 달에는 백구십오 건, 사월 달에는 칠십육 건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신고가, 뭐 팔십억짜리 아파트가 나타났다, 이렇게 신고가 행진은 이어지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보면 거래량은 뚝뚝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어, 이거 반드시 한번 염두에 좀 두셔야 되겠죠. 강동구 아파트 거래량인데요. 어, 작년 십이월 달에 삼백사십이 건, 올해 삼백이 건, 이월 달에 백육십 건, 삼월 달에 이백일 건, 그리고 사월 달에는 육십 건으로 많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에서 사분의 일 토막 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서민 밀집 지역인 강북구의 아파트의 거래량 한번 살펴볼까요? 작년 십이월 달 백육십삼 건, 올해, 올해 일월 달 백십이 건, 이월 달 백이십 건, 삼월 달 팔십 건, 그런데 사월 달에 들어서는 열여섯 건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거래량을 놓고 간단하게 평을 하자면 강남구 아파트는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강동구 아파트는 이십구 퍼센트, 강북구의 아파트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요란 의미는 뭐냐? 아파트 가격이 비싸면 비쌀수록 그나마 좀 거래량이 없다 하더라도 매수를 한다는 얘기고, 아파트 가격이 싸면 쌀수록 이처럼 수요가 줄어들 때는 거래량 또한 많이 줄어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어떠한 사실 두 가지를 저희 입장에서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본다면 부동산 시장의 철저한 양극화라는 거죠. 어, 강남 아파트 비싸도 역시 매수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많이 올랐어도 매수를 한다. 그래도 매수를 한다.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고, 어, 무엇보다 강남은 강남이다. 즉 강남 아파트 가격이 비싸든 싸든 강남 진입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봐야 되겠죠. 강북 아파트 같은 경우 강남 아파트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싸죠. 하지만 가격이 싸다고 해서 선뜻 매수하기가 꺼려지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라는 거죠. 심지어 서울이 요란한데 서울 강남과 지방 아파트를 놓고 본다면 이러한 양극화의 갭은 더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케이비부동산 월간 주택가격 동향 사월달인데, 어, 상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 가격은 평균 십억 이천구백오십오만 원 하고요. 하위 이십 퍼센트의 아파트 가격은 일억 천육백팔십칠만 원 한다는 얘기입니다. 상위 이십 퍼센트 가격을 하위 이십 퍼센트 가격으로 나눈 오분의 비율을 따지면 팔 점 팔일이라는 이러한 숫자가 나오는데요. 어, 이러한 숫자는 통계가 작성된 이천팔 년 이후 최대치라는 겁니다. 그럼 이 수치는 뭐냐라고 한다면 상위 아파트를 한 채 팔면 하위 아파트 팔 점 팔 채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엄청나죠? 어. 즉 이러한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뭐하다? 양극화가 심하다는 거죠. 또한 이러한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양극화가 줄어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죠. 한 오 년 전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뭐 웃자는 얘기로 서울 아파트 한 채 팔면 지방에 있는 아파트, 음? 한 세 채, 네 채 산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서울 아파트 하나 팔아서 지방에 있는 아파트 여덟 채, 아홉 채 산다 이제 이런 <laughs> 말을 이제 이런 말이 이제 나오게 된 거죠. 음, 그만큼 상위 이십 퍼센트 가격과 하위 이십 퍼센트 가격 차이가 좀 많이 심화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어, 이것 또한 양극화를 보여주는, 음, 뭐 대표적인 그런, 어, 숫자라고 봐야 되겠죠. 두 번째로 본다면 이제 거래량의 감소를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처럼 거래량이 감소하는 이유 뭐 간단하죠. 매수인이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뭐 간단해요. 뭐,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거래량이 부족하다, 거래량이 없다라는 얘기는 누군가가 산다는 사람이 줄어들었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산다는 사람이 줄어드는 이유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다주택자에 대한, 다주택자들에 대한 뭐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강화, 취득세 강화까지. 그래서 세금 강화에 뭐 대출 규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아파트를 선뜻 사기가 힘들어졌다는 거죠. 또한 이십 대, 삼십 대들의 영끌과 빚투가 뭐 작년 하반기가 절정이라면 이제 서서히, 그렇지 않습니까? 뭐 살 사람은 다 샀다면 서서히 서서히 매수인이 줄어들고 거래량 또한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죠. 어, 이처럼 매수인이 사라지는 원인, 뭐 제일 먼저 본다면 올라도 너무 올랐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laughs> 진짜 많이 올랐어요. 어, 그리고 십억 단위 아파트, 뭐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좀 접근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원금과 이자를 균등 분할 상환해야 되니까 어려워요, 실제적으로. 또한 다주택자 규제 대책이 효과를 이제 서서히 발휘할 시기도 다가왔다는 거예요. 따라서 아파트 시장의 매수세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특이한 것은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이처럼 급격하게 줄어들었다. 몇 분의 몇 토막씩 안 가닙니까? 그런데 이에 반해서 서울에 있는 빌라 거래량은 그나마 꿈틀거리는 걸로 보인다는 거예요. <laughs> 어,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의 다세대 연립 거래량에 의하면 서울 전체의 빌라 거래량을 놓고 보더라도, 어, 작년 대비해서, 음, 그다지 크게 줄어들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작년 십이월 달에 빌라의 거래량이 오천사백칠십팔 건, 올해 일월 달에 오천팔백칠십팔 건, 이월 달에는 사천사백십구 건, 삼월 달에는 사천구백팔십구 건. 어때요, 여러분? 작년 대비해서 아파트는 좀 많이, 거래량이 많이 줄어드는데 서울에 있는 빌라의 거래량은 좀 많이 줄어들고 있지 않다라고 느끼시죠? 그리고 사월 달에는 이천오백십칠 건이라는 얘기입니다. 서울의 빌라의 거래량은 크게 줄어들고 있지 않다. 뭐에 비해서? 아파트 거래량에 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서울 강남구 빌라의 거래량을 놓고 보더라도 작년 십이월 달에 백이십삼 건, 올해 일월 달에 백삼십삼 건, 이월 달에 백십칠 건, 삼월 달에는 백삼십 건, 사월 달에는 칠십삼 건. 어때요, 여러분? 아파트에 비교한다면 역시 많이 안 떨어졌죠. 서울 강동구의 거래량을 놓고 보더라도 작년 십이월 달에 삼백십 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이백칠십이 건, 이월 달에 백칠십사 건, 삼월 달에는 이백팔십 건, 사월 달에는 구십칠 건이라는 겁니다. 또한 강북구의 빌라 거래량을 놓고 보더라도 작년 십이월 달에 삼백사십이 건, 올해 일월 달에 사백사십구 건, 이월 달에는 삼백이십 건, 삼월 달에는 삼백칠십 건, 사월 달에는 이백사 건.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서울 아파트 거래량에 비해 서울 빌라의 거래량은 많다는 거예요. 이는 또 무엇을 의미할까요? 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서울 빌라의 약진 이유. 첫째, 빌라라도 사두자. <laughs> 그래요. 실수요자 입장이죠. 음, 서울의 아파트의 가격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따라서 보통 사람 입장에서는 서울 아파트 사기 어려워졌다는 거죠. 그러니 아파트는 못 사더라도 뭐는 산다? 빌라라도 사두자. 어, 서울 강남구 빌라 매매인데요. 공공 면적이 보면 십구 점 육구 제곱미터고 전용 면적은 십사 점 오칠입니다. 즉 실제 면적은 다섯 평도 안 되지 않습니까? 한 네 평짜리인데 이 네 평짜리의 매매 가격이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라는 겁니다. 서울 강북구의 빌라 매매 가격인데요. 공급 면적이 오십오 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이십구 점 구육. 음, 평수로 따지면 실제 평수가 뭐 아홉 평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뭐 아홉 평, 열 평짜리에 에, 서울 강북구에 있는 그런 빌라라 하더라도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구백만 원의 매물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강남이 됐든 강북이 됐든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만큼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어, 서울 빌라 약진 이유. 어, 두 번째로 본다면 빌라 전세금 상승. 빌라까지도 서울 아파트의 전세금만 오른 게 아니라 서울의 빌라 전세금도 상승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남에 있는 빌라 전세인데요. 공급 면적과 실제 면적 이십육 제곱미터인데요. 전세가, 어, 이억 삼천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한 일곱 평, 여덟 평 되는 게 빌라 전세 가격만 이억 삼천만 원이라니까요. 또한 강북의 빌라 전세인데요. 사십사 제곱미터의 빌라의 전세금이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빌라의 매매 가격이나 전세 가격 또한 만만치가 않다는 거예요. 따라서 아파트를 매수하기가 힘든 사람들이 빌라라도 잡고 보자라고 하는 것과 실거주 목적으로 빌라를 매수하는 경우가 증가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에 세 번째로 본다면 역시 재개발 이슈가 되겠죠. 오세훈 시장 당선 이후 재건축이나 재개발 규제 완화 정책에 대한 소규모 민간 재개발 기대감까지 가미됨으로써 빌라의 거래량이 아파트에 비해 크게 줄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 본다면 아파트의 대체제 빌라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겠죠. 즉 아파트 가격이 좀 많이 올랐으니까 뭐 빌라 가격이, 즉 아파트의 대체제로 빌라 가격이 오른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상과 같이 서울 빌라의 거래량이 아파트에 비하여 줄어들고 있지 않다는 사실과 서울 빌라의 매매 가격 또한 전세 가격이 오름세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뭐 서울에 있는 빌라 사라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laughs> 빌라는 항상 여러분들 투자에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것은 서울과 수도권 빌라 가격이 틀려요. 또한 수도권과 지방 빌라 가격이 다르다니까요. 또 빌라의 특징은 전국 공통으로 말씀드리면 오를 때는 조금 오르고 떨어질 때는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서울 수도권에서는 공공재개발 시는 현금 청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염두를 반드시 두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아무튼 오늘 강의의 핵심은요, 서울 아파트, 수도권 아파트, 광역시 아파트, 지방 아파트 다 올랐죠. 다 올랐어요. 그러니 이제는 빌라까지 좀 꿈틀거리고 있다는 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고요. 어, 따라서 많이 오른 아파트는 주춤주춤하고 <laughs> 이제는 빌라가 어, 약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